반갑습니다. 미래가이드 황성수입니다. 간밤에 미국 증시는 제조업 지표의 부진과 지정학적 불안이라는 파도를 넘어 3대 지수 모두 기분 좋게 상승 마감했습니다. 자, 미국 증시의 키워드로는 반도체 장비주의 역습, 양자 원전 테마 돌풍, 테슬라의 트럼프 효과, 이 세 가지를 들 수 있겠습니다. 자, 미국 증시를 한마디로 정리하면 애플과 AI 칩이 주춤한 사이에 그 빈자리를 반도체 장비주와 에너지 재건 테마가 강력하게 메운 장세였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럼 미국 증시 어떤 일들이 있었는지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지수 흐름부터 보겠습니다. 다우존스 지수가 전거래일 대비 1.23% 오르면서 상승 마감했고요. 자, 그리고 나스닥 지수는 0.69%, S&P 500은 0.64% 강보합으로 마감했습니다. 특히 중소형주 중심의 러셀 2000이 1.58%나 오르면서 시장의 활기를 더했습니다. 자, 그럼 시장을 움직인 변화 요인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시장을 움직인 첫 번째 요인은 부진한 지표 속 금리 인하 기대인데요. 미국 공장들이 얼마나 잘 돌아가는지 보여주는 ISM 제조업 지수가 예상보다 낮게 나왔습니다. 경기가 조금 식었다는 신호인데요. 하지만 시장은 오히려 경기가 가라앉으니 연준이 금리를 더 빨리 내려주겠네 라며 반겼고요. 덕분에 국채금리가 하락하면서 주가 상승에 발판이 됐습니다. 두 번째는 베네수엘라 사태와 역발상 투자인데요. 자, 미국이 베네수엘라에 군사작전을 시작했다는 소식, 처음에는 무서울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 똑똑한 투자자들은 이걸 재건 기회로 봤는데요. 트럼프 대통령이 미국 기업들이 베네수엘라 석유 시설을 다시 짓는데 참여할 것이라고 말하자 건설과 장비업체들의 수주 기대감이 폭발하였습니다. 세 번째는 반도체 장비주로의 수급 이동인데요. 자, 유명 투자기관인 파이퍼 샌들러가 2026년은 낡은 반도체 장비를 바꾸는 해가 될 것이다 라고 발표했습니다. 그동안 엔비디아 같은 칩 만드는 회사만 올랐다면 이제는 그 칩을 만드는 기계를 파는 회사들이 주인공이 되었습니다. 자, 그럼 이제 업종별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테슬라입니다. 로봇 상용화가 늦어진다는 뉴스에도 불구하고 3.01% 상승 마감했는데요. 바로 트럼프 대통령의 응원 덕분이었습니다. 자, 트럼프 대통령이 일론 머스크를 치켜세우자 자율주행 규제가 풀릴 것이라는 기대감이 커졌습니다. 반면에 애플은 1.38% 하락했는데요. 삼성전자가 AI폰 판매량을 엄청나게 늘린다는 소식에 점유율을 뺏길까봐 걱정하는 매물이 나왔습니다. 자, 그럼 반도체 섹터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장주인 엔비디아. 자, 엔비디아는 0.64% 약보합을 보였는데요. 반면에 장비주인 ASML. 자, ASML은 5.34% 크게 상승했습니다. 자, 그리고 어플라이드 머티리얼스도 6% 크게 상승했습니다. 자, 반도체 칩만 보던 그 돈들이 이제 장비 쪽으로 몰려간 것이라고 보여집니다. 자, 테마주 중에서는 양자와 원자력이 주인공이었는데요. D-Wave 퀀텀. 자, D-Wave 퀀텀이 8.85% 상승 마감했는데요. 자, CES 기대감에 상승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자, 그리고 뉴스케일 파워. 자, 뉴스케일 파워도 18.95%나 크게 상승했고요. 자, 그리고 오클로. 자, 오클로도 16.14% 크게 상승했는데요. 자, 정부의 원전 지원 소식에 시장 대비 차별적인 흐름을 보였습니다. 자, 그리고 금융주들도 강한 시세를 좀 나타냈는데요. 골드만삭스. 자, 골드만삭스가 전거래일 대비 3.79% 상승했고요. 자, 그리고 시티그룹. 자, 시티그룹도 전거래일 대비 4.18% 상승하는 등 대형 은행주들이 실적 발표를 앞두고 일제히 올랐습니다. 규제가 풀리고 돈거래가 활발해질 거라는 분석이 힘을 보탰습니다. 자, 그럼 원자재와 환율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전자산이 금과 구리 가격이 크게 올랐는데요. 자, 베네수엘라 사태로 불안해지면서 안전자산 쪽에 수급이 몰렸습니다. 자, 반면에 천연가스 가격은 2.49% 하락했는데요. 자, 날씨가 따뜻해질 거라는 그 예보에 하락했습니다. 자, 그리고 달러 인덱스는 0.11% 강보합을 보였고요. 자, 그리고 엔화의 강세도 눈에 띄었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미국 증시 쭉 한번 살펴봤는데요. 정리를 해보면 이렇습니다. 대장주라고 다 가는 게 아니라 실질적인 정책 수혜와 실적 개선이 눈에 보이는 종목만 가는 장세입니다. 그래서 애플이나 엔비디아가 주춤할 때 장비주나 원전주가 튀어나오는 것처럼 우리 투자자분들도 시장의 돈의 흐름이 어디로 이동하는지 잘 보셔야 되겠습니다. 자, 미국 증시는 여러 불안 속에서도 성장이라는 키워드를 놓치지 않았는데요. 애플의 하락은 아쉽지만 그 자리를 메우는 새로운 주도주들을 보면서 우리는 또 다른 기회를 찾아야 할 것 같습니다. 자, 시장이 아무리 요동쳐도 공부하는 투자자는 반드시 수익이라는 열매를 맺게 되는데요. 자, 여러분의 소중한 자산이 무럭무럭 자라나길 진심으로 응원하겠습니다. 자, 오늘 하루도 힘차게 출발하시고요. 성공 투자하시도록 응원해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미래가이드 황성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